어우, 좆됐다. 아, 좆됐다. 아씨. 너 빨리 뛰었다. 빨리 뛰었다. 황금닭이 존재한대. 아, 엔딩 보고 싶다. 오, 쉣. 다행이다. 오, 한 30분만 때리자. 오, 한 30분만 때립시다. 진짜 노래는 개좋다. 무조건 밑에 길이야. <laughs> 그 앞에서 나는 거기 그 미사일에서 고통받는 거지. 벽은 솔직히 괜찮지 이제. 미사일에서 고통받지 나는. 그 미사일에서 고통받는 거지 뭐.
벽은 솔직히 어렵진 않아. 안 죽으니까. 벽은 안 죽으니까 벽은 죽진 않잖아. 근데 벽에서 죽진 않지 보통. 이 벽 얘기하는 거야? 이 벽? 여기 벽? 아니면 저 앞에 저 뗀 벽을 얘기하는 거야? 아니 저 벽에서는 죽을 일이 잘 없지. 넘어서 조금 빡시긴 하지. 여기 벽이면은 나도 한 번씩 죽으니까. 톡! 그렇지. 톡! 그렇지. 톡! 그렇지. 아, <clears throat> 오늘은 잘 가네. 오늘은 잘 간다. 아, 또 여기까지는 쉽지 이제. 여기까지는 쉽죠 이제. 여기까지는 쉽다. 여기까지는 쉽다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뭐 금방이지. 여기까지 금방이지. 이제 넘어서 그 미사일이 문제인 거지. 아, 미사일이 문제야 근데 나는. 그걸 어떻게 해법을 할지 모르겠어. 아, 최대한 좀 벽에 붙어갈까 한번? 오우야, 죽을 뻔했네. 여기까지는 뭐 어려운 게 없지. 오, 야, 쉣. 뭐야, 하여튼. <laughs> 뭔지 모르겠는데. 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. 아니, 뭐, 사람마다 게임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. 나는 좀 급하게는 안 하려고 하지. 위험하죠. 어우야! 쉣. 아이씨, 미친. 죽겠다. 안 죽었네? 아씨, 죽는 줄 알았다. 순간 착각했어. 한 칸 더 가야 되는데. <laughs> 한 칸 더 가야 되는데.
여기는 쉬워. 근데 내 생각에 이 부분은 진짜 쉬워. 여긴 웬만하면 안 죽으니까. 근데 나 지금 죽겠다. 근데 나 잘못 떨어지면 죽겠다 이제. 이 넘어서가 좀 짜증나지. 여기서는 중간쯤에 있다가 달려가면서 점프하면은 존나 멀리 가죠. 가속도가 있어가지고. 나름 가속도도 있고 게임이야. 물리 엔진이 좀 있어. 아, 잘못 왔다. <laughs> 잘못 왔다. 나름 물리 엔진도 있어. <laughs> 나름 물리 엔진도 있고. 그래. 어? 중간부터 가야 되는데. 그렇지. 여기서부터 빨리 가야 되는데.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아까 너무 뒤에서 넘어갈라 했어. 오, 쉣! 오우. 야, 위험하다. 아, 쉣! 아, <laughs> 쉣. 쉣. 살짝만 내려올라 했는데 너무 내려갔네. 아, 귀찮아. 쉣. 다 왔는데. 또 여기까지는 대충 하자네. 여기서는 내가 극대노를 안 하잖아. 내가 여기까지 와서는 극대노를 안 하죠. 태조씨는 어떻게 하나? 궁금한데? 태조씨 어떻게 하지? 궁금하다. 어떻게 하는지. 구경할까? 다시 보기. 다시 보기 있겠지? 아, 잠시만. 뭐 낄 데도 없는데 뭐 끼고 있냐? 칼날 지나가는 방법? 무슨 칼날 지나? 나는 안전하게, 난 진짜 그냥 안전하게 하려고 가운데 가 있는데. 뭐 칼날 탄다는 건 아니잖아. 나는 맨날 안전하게 하지. 내가 생각할 때 내가 하는 방식이 제일 안전할 거야. 내가 하는 게 제일 안전을 할걸? 모르겠어. 속도는 느릴지언정 제일 안전한 방법인 것 같긴 해. 어차피 가운데만 가면은, 아, 더 느리다고? 여기 있으면 안전하잖아. 이거 보고 가면 되잖아. 충분히 보고 가도 되죠. 여기 정말 안전하잖아. 내가 생각할 때 여기 제일 안전함.
근데 이게 문제야. 아, 이게 문제인데? 이게 문제야. <laughs> 아, 이게 문제야. 저걸 못 먹었어. 저걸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저걸 먹어야 되는데. 여기서부터 죽지, 여기서부터 죽지! 이렇게 씨부랄 거. 뭐야. 아, 이거 어쩔 수 없죠? <laughs> 아, 여기서부터 잘해야 돼. 죽었다, 이제. 여기서부터 잘해야 돼. 아, 저기서 원래 잘 안 죽는데. 잘 안 죽는데. 아, 순간 너무 따라왔어, 근데. 너무 따라왔어, 근데. 방법 없더라. 근데 그네는 쉽지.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? 여기. <clears throat> 여기는 그냥 뛰면 되지. 여기는 점프해서 타면 되지. 이렇게 점프해서 그냥 타면 되죠. 이런 식으로. 오야야. 어야. 야, 왜 이래, 너. 아, 죽지 마라, 죽지 마라. 어씨, 갑자기 끼는 판정이 떴네. <laughs> 죽으면 끌 거다. 야, 세이브여서 세이브 못하고 죽으면 끌 거임. 여기서 세이브 못하고 죽으면 끌 거다. 여기서 세이브 못하고 죽으면 끌 거다. 근데 캐조씨 어디까지 갔어? 많이 갔나? 아니, 이까지 온 거 보면은 많이 간 거 같긴 한데. 이까지 오면은 많이 거의 뭐 반쯤 온 거 아니야? 아, 씨발. 아, 난 이런 데서 실패하더라, 한 번씩. 쉬운 데서. 개 같은 게임. 요건 한 번씩 끼는 판정만 좀 어떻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살짝 보면 제작진이 살짝 살짝 배려하는 게 있는 것 같아. 약간 꼼수 길도 살짝 살짝 있는 것 같아. 일부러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최단 기간으로 가는 길이라던가 뭐 그런 거 은근히 있는 것 같아. 일부러라도 좀 그렇게 만든 것 같아.
다음에 갑시다. 아이씨, 다시. 나 캐저씨 중간에 쉬는 거밖에 못 봤어. 어디 부분에서 쉬는 거밖에 못 봐서. 이 게임을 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중간중간에 쉬는 부분만 해서 저번에 뭐 한다고 개인적인 사무로 쉬고 있던데? 뭐 하고 있었던 거야? 누가 사설한다고 그런 채팅까지 본 것 같아. 사설한다고. 이거는 좀 지켜봅시다. 이건 위험하니까. 빠른 것 때문에 위험해. 아, 이거 둘 다 겹치죠 지금? 아, 이거 괜히 왔나? 괜히 왔나? 그렇지. 오, 야, 씨발! 오, 야, 씨발! <laughs> 오, 야, 씨. 씨부랄. 야, 바로 있었네. 아, 깜짝 놀래라. 아, 저장해야 돼. 아, 좆됐다. 죽으면 안 된다, 이제. 죽으면 안 된다. 와, 이제 죽으면 안 된다. 이제 죽으면 나 좆된다, 이제. 아! 어딜 걸리겠다고 걸려. 아, 죽으면 큰일 난다, 이제. 오씨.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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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뭐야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저 세이브, 세이브. 알랑 세이브해. 세이브. 안전. 안전하다. 나는 안전하다. 이제 안전하죠? 잠시만요. 이제 세이브 했잖아. 아, 씨발. 어, 깜짝 놀래라.
깜짝 놀래라. 몰라, 언젠간 보겠지. 어? 아, 뭐 터트리는 소리 났다. 뭐 터트리는 소리 났다. 그러면 세이브 됐다. 안 돼! 개같은 게임. <laughs> 세이브 떨어졌어. 터트렸는데 세이브 떨어졌어. 에이, 개똥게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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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로 가봐. <laughs> 아, 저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느낌이 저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느낌이 저기 밟으면 됐을 것 같아. <laughs> 보세요. 내가 저기를 밟고 넘어가 본다. 생각보다 이런 거 넘는 게, 지역 넘는 게 좀 자유롭단 말이지? <laughs> 멍청이들. 아싸. <laughs> 넘어왔다. <laughs> 아싸. <laughs> 넘어왔다. 에이, 멍청이들아. 아싸리오. 아싸리오. 잠시만. 뭐야, 뭐야. 아, 세이브, 세이브. 세이브 할 수 있나? 아, 세이브해, 세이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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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안 올라가자. 좆됐다, 씨. 됐다. 어떡하냐? 어떡하냐? 세이브 안 되는데? 죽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있네. 세이브, 세이브. 오씨. 오! 오! What the fuck? 아, 뭐 어떻게 깨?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 아이씨. 아, 됐다. 세이브 했다. 세이브 했다. 내가 세이브 해놨었어. 그렇지. 한 번에 넘어가 보자. 한 번에 저 해골까지 가보자. 와, 야, 못 가네. 아, 못 가네요. 야, 야. 메롱 해봐. 아, 이거 페이크 쓸 것 같은데. 야, 뭐, 멈췄나? 어, 뭐야. 얘도 고장났나봐. 얘들 고장났나봐. 고장났나봐. <laughs> 야, 고장났나봐. 오케이. 됐다. 고장났나봐.
저기에 길이 있다. 여기에 길이 있다. 그렇지. 여기에 길이 있다. 여기에 길이 있다. 반대편까지 가보자. 여기까지는 안전한 것 같아. 그렇지, 여기까지 안전하죠. 다음 안전한 곳을 찾자. 저긴 것 같아. 여긴 것 같아. 그렇지. 와, 딱 안전함. 씨발, 여기 어디야? 다음 어디까지 안전해? 아, 저기. 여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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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냥 가자. 뭐야. 뭐 밟았네. 와, 무너졌었네. 오케이. 아씨, 맞아. 밑에요. 좆됐다, 씨. <laughs> 좆됐다. 오! 통과! 통과! 아, 쉽다! 개쉬워. 아, 씨발. 어디야, 여기? 하나님 맙소사. 점프! 일로와, 일로와. 아, 이거 뭐야, 이 자식들. 죽어, 죽어, 나오지 마. 아, 끝인가? 저 길 있다. 아씨, 어디가 길이야? 여기가 길인가? 다 온 거 아니야? 한번 가보자. 쟤 뭐 이상한 놈 있다. 오, 씨발! 아! 개새끼야! <laughs> 야, 살았다! 살았다! 뭐지? 엔딩이야, 엔딩인가봐. 야, 깼다! 씨발! 깼다! <laughs> 야, 안 죽었어. 마지막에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어. 야, 안 죽었다. 야, 버그로. 야, <laughs> 씨발. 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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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 안 죽었다. 죽는 줄 알았는데 안 죽었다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씨, 거지같은 게임 깼다.